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 토요일이죠. 어제 금요일날 아침까지 비가 그냥 밤새도록 내리던데 비 피해 없으시죠? 저희도 뭐 다행히 이쪽 화성이라든가 수원은 이상이 없습니다. 요즘에 비가 내리면은 겁이 나잖아요. 국지성으로 오기 때문에. 오늘 토요일 날인데 저는 또 아침 일찍 출근해 가지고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일이 익산이죠. 전북 기흥구 나왔잖아요. 수원지부 동문인데 수원지부가 또 있어요. 제가 2010년도에 동문회장도 지부 동문회장을 했는데 오늘은 또 우리 후배들이 또 동문회장 됐잖아요. 후배들이 또 환갑잔치 해준다고 수원에 좀 3명, 친구가 3명 있는데 부부 동반해가지고 12시에 또 수원 인계동의 긴자에서 환갑잔치를 해준다고 또 초대를 받아서 영상 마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나름대로 뭐 저도 생활하면서 또 동문 활동도 하고 뭐 동호회 활동도 하고, 사람은 또 젊었을 때는 모임을 많이 하는데 요즘에는 나이가 먹으니까 조금 모임도 막 끊었죠, 사실. 또 일에 또 중고차 연구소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중고차 연구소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오늘 또 SM5, 방금 전에 수원 오목천동에서 1522 SM5 또 계약금 넣는다고 저보다 2살 많은 형님이신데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자, 이 차량 플래티넘이에요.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 SM5 플래티넘 2.0 L이고 연식도 2014년 8월에 2014년 형식, 키로수는 13만 9,050km. 짧죠? 키로수도 휘발유의 색상은 약간 뭐 주색 계열이에요. 주색 계열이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 유무, 사고는 좀 있어요. 조수석 뒷문 W, 뒤 휀다 교환, 그다음에 백판넬도 교환되고요. 조수석 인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거기도 W가 돼 있고 트렁크 교환. 그래서 사고는 있는 걸로 찍힙니다. 다행히 앞에는 전혀 단순 무사고 W 하나도 없습니다. 뒤에만 있네요. 뒤에만. 그리고 미세누도 안 보이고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라이트, 괜찮은데요? 이렇게 백화 이상 없는 차가 드문데 아주 백화 이상 없이 깨끗하죠? 깜빡이도 LED고요. 화살표처럼 그릴도 아주 좋습니다. 물때라든가 흠집 까진 거 없죠? 엠블럼도 뭐 새거나 다름없고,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 이상 습기 없고, 밑에 흙받이하고 몰딩도 여기만 조금 묻었네요. 다행히 끊긴 건 없습니다. 견인고리 돼 있죠? 양쪽 단차도 없는데 BSW는 다행히 있네요. BSW는 이제 사각지대 깜빡깜빡 차가 오면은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본네트는 여기가 조금 기스나서 터치한 자국이 있고요. 다른 데도 돌 맞아서 서너 개 조금 터치한 자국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깨끗해요. 이 정도면은 뭐 괜찮습니다. 돌빵 먹고 스크래치 없고, 앞유리도 이제 모래 맞은 자국만 보이죠? 큰 돌빵 안 보이고, 휀다는 여기 하나 날파리가 있네요. 그리고 터치한 자국 없고, 타이어 과연 타이어도 뭐 30, 40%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고, 플래티넘 휠이죠. 투톤. 아주 여기만 좀 기스가 있는데 아우 깨끗하네요. 휠 멋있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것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볼까요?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안 보이는데 터치한 자국이 만큼 군데군데 기스도 있고 터치한 자국도 있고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어요. 자, 뒷문은 이제 하나, 둘, 모기가 한 마리, 날파리 하나, 둘, 셋, 세 개. 여기 이만큼이 좀 날파리 모기가 있고요. 터치한 자국 군데군데 조금씩 보이죠? 스테프는 양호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있네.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습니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하나도 없죠. 그 다음에 타이어가 새 건데요. 돈 버셨습니다. 휠도 투톤인데 가에만 뺑 들어와서 기스가 있고, 여기 두 군데, 오, 이게 이제 코팅이 돼가지고 맨들맨들한데요. 자, 뒤에도 보면은 대류등도 이제 LED죠. LED. 양쪽 깨지거나 백화점 습기 없고, 엠블럼 보세요. 새 거죠? 몰딩도 뭐 실기스, 물때, 그 다음에 노 까진 거 없습니다. 오, 깨끗해요. 자, 그리고 반바도 이제 투톤 우레탄 색상 바른 거 없는데 레자 왁스를 잘 발라놨네요. 센서는 6개, BSW까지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는 흠집 없고, 양쪽 단차 보면은 단차라든가 뭐 기스 까진 거 안 보이는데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이제 뭐 이렇게 많이 넣어놔 있어. 매트가 있네. 매트가 있고 공구도 다 돼 있죠. 곰팡이 서거나 녹색이나 스키장 없는데, 야, 이거 뭐 여기 이제 모래는 아닌데 뭐가 묻어 있네요. 묻어 있어요. 뭐 하면서 묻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괜찮죠. 삼각대도 있고 매트 털이개 다 놓겠습니다. 알아서 판단하시고, 요것도 뭐 붙여놨네 이렇게 딱. 후방 카메라도 아까 보이던데 예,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 트렁크는 뭐 이렇게 뭐 터치한 자국들이 좀 많네요. 많고 현재로서는 돌빵 묻고 스크래치 없고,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죠. 브레이크 등 LED는 흰색, 샤크 안테나도 색상을 좀 바랬습니다. 뒤에 휀다 휀다도 날파리 모기가 여기 하나 있네요. 하나 여기 하나 있고, 터치한 자국은 뭐 없는데요. 이 몰딩도 깨끗하고, 타이어가 새거에 휠은 가에만 뺑 들어 기스가 있는데, 이 군데군데 여기도 조금 옆에도 이렇게 뺑 들어서 쓸렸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검정 투투는 괜찮은데요. 아, 뒷문도 보시면은 뽀글이가 좀 많은데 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조금씩 터치한 자국도 좀 보이죠? 터치한 자국은 좀 보이고, 그 다음에 뭐 아예 뭐 덴트할 정도는 아니에요. 덴트할 정도는 아니고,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가 밑에도 하나, 두 개, 위에도 하나, 여기 두 개, 위에 하나 있는데 터치한 자국도 조금씩 있습니다. 근데 좀 보이죠? 일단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스태프도 여기 이제 실기스가 좀 기스가 좀 있어서 터치한 자국이 있네요. 밑에도 조금 여기 눌렸고요. 밑에도 잘 안 보이는데, 천정 파노라마 선루프죠? 필라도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습니다. 휀다 역시도 뭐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고, 타이어가 30, 40%, 휠은 깨끗하네요. 여기만 쓸렸고요. 여기 두 군데 하고 여기, 네, 깨끗한 편입니다. 이 차량 뭐 외관은 날파리 모기도 조수석 쪽은 많고 운전석은 별로 없는데 터치 한 자국도 좀 있어요. 그리고 뭐 다 상품화 돼 있어 가지고 뒷타이는 세고 앞에는 30, 40%. 그 뭐 외관은 뭐 중고차 치고 이 정도는 뭐 상품화 돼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엔진하고 미션, 뭐 주행 성능, 하체 그런 게 중요하죠. 뭐 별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보시면은 이제 좁쌀마름처럼 조금씩은 있어요. 실기스도 있고 없을 수는 없죠. 뭐 하지만 이 정도는 제가 판단하건대 교환할 정도는 아니고, 도어 트림 보세요. 도어 트림 이게 툭 튀어나와서 이 삼성짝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이상은 없어요. 이상은 없고, 그 다음에 도어 캐치 까칠하거나 뭐 끊긴 건 없죠. 손잡이도 사용가 별로 없네요. 오, 기스 때 없습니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댁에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돼 있고, 그 다음에 도어 트림도 찢어지는 까지는 해진 거 없죠. 도어등 잘 들어오고, BSW 스위치 여기서 불이 들어오죠. 스피커도 오우 때 없어요. 기스 없이 양호하고, 그 다음에 계기판 조절 스위치, VDC, 그 다음에 열선의 전동까지 작동 잘 되고요. 시트도 여기 좀 뜯었죠? 그리고 여기가 조금씩 뭐 이게 색상이 뭐 묻은 것처럼 이게 돼 있는데 뭘 붙였었나? 이거를 하얗게 좀 돼 있네요. 뭐 딱 이게 묻진 않네요. 묻진 않고, 그 다음에 시트도 여기만 터졌고, 바닥하고 등받이, 그 다음에 가해 이런 데는 괜찮아요. 에어백도 있고, 목받이도 뭐 아주 A급이네요. 여기만 뜯어졌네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는 깨끗하고, 조수석 시트는 좋아요. 주름도 없고, 바닥이라든가 등받이, 목받이, 헤드레스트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특특특 A급 이상 뭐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스마트키 두 개죠? 스마트키 두 개고, 자, 엔진 소리 좋죠? 핸들도 가죽 핸들 까지거나 기스해진 거 사용은 별로 없네요. 키로수가 13만 9,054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뭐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미니 스피커 돼 있죠? 그리고 이제 트립도 위로 빼놨네요. 오, 보기 좋아요. 예, 여기 컵홀더, 사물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동전 넣는 공간, 배터리 시가잭 12V, 프로트 에어컨이죠? 여기 조금 이제 눌러가지고 삼성차가 잘 해지더라고요, 이게. 에어컨 엄청 눌렀었나 봐요. 그리고 또 CD, 블루투스 MP3 되고요. 비상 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 돼 있죠. 내비는 여기가 좀 뭐 묻은 것처럼 돼 있는데 잘 나와요. 후방 카메라도 뭐 여기만 조금 잘 보이죠? 이 정도면. 그냥 이 정도는 싼 맛에 뭐 타셔야 될 것 같은데. 매트, 벌집 매트고, 우드도 뭐 까지거나 기스는 없네요. 하이패스 정품에 썬루프까지 옵션은 좋습니다. 이건 뭐 LED인가? 오, LED를 이렇게 해놨네. 자, 엄청 처음 보네요, 이런 거는. 자, 썬루프도 잘 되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어요. 남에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썬팅 잘 돼 있네요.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는 좀 사용감이 있어요. 약간씩 조금씩 기스는 보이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 찢어지나 까지거나 해진 거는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는 여기가 좀 더 때 묻은 거 외에는 괜찮고요. 가죽 시트도 보시면은 오, 상태는 좋아요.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 안 보이죠? 구멍 난 것도 없고 A급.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오우, 열선도 있네. 컵홀더, 저 우드도 까지거나 기스 없고, 스키드 넣을 수 있는 공간, 열선까지 작동이 잘 되고 옵션이 좋네요. 옵션이 좋고요. 여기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깨지지 않고, 시가잭 12V, 매트는 벌집 매트, 목받이 헤드레스트도 새거나 다름없고, 뒤에도 깔끔하죠. 천정 파노라마 선루프, 천정도 회색이 아니고 검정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퀄리티가 높습니다. 이 정도 실내는 뭐 특특특 A급 맞죠? 별 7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뭐 이 정도면 써야죠. 무조건 뭐 새 거로 교환한다고 해서 또 사실 좋은 건 아니니까 아껴야죠, 아껴. 등속 조인트 오무기야 또 이상 있나 없나 꺾어볼까요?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타이어 소리만 나죠. 오, 차는 뭐 조용한데요. 뒷타이어 새 거고 앞에 30, 40% 타이어는 뭐 그냥 타도 될 것 같고, 이장 뭐 오일 갈고 점검하고 타시는 데는 전혀 진짜, 오, 앞유리도 썬팅 되어 있네요. 열차단 썬팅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뭐 전동 시트도 잘 되고 하체도 뭐 실내도 잡소리 안 나네요. 타이어 소리도 없고, 미션 튀는 게 없어요. 출력도 오우, 힘이 뭐 좋네요. 힘이 좋아. 자, 하체 데크보드 한번 쳐볼까요? 잡소리 찌걱찌걱 소리는 없죠. 푸싱 링크 쇼바 시스템 노함도 이상 없고, 브레이크 보들도 한번 밟아볼까요? 오, 들어가는 거 없네요. 들어가는 거 없고, 뭐 하체도 뭐 계약하시거나 또 탁송 받으실 것 같으면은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고, 방금 저 오목천에서 1522 계약금 들어왔네요. 30만원 감사드리고, 야, 좀 뭐 저희는 또 95% 정도가 중고차 연구소는 탁송 많이 보내니까 오셔도 되지만은 뭐 사실 안 오셔도 탁송 받으셔도 탁송 받을 때 더 신경을 많이 씁니다. 브레이크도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깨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네요. 야, 노면에서 뭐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차 조용하네요. 잘 나가고, 언덕도 스무스하게 또 올라가죠. 직선 코스 밟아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구독자님 오시면은 그 시운전 코스를 더 잘 알아요, 저보다. 자, 우회전 쏠리거나 이상 있는 거 없죠? 주행 성능 토요일날 아침에 합격입니다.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본네트도 쇼바 후드 괜찮고요. 부동액도 정상이네요. 와, 엔진 소리가 끝내줍니다. 잡소리 하나도 안 나고 아주 좋아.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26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제가 30만원 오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어느 분이 저 논산에서 전화 와가지고 다른 채널하고 중고차 연구소하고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백날 싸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든가 소비자분들이 알아주셔야죠. 뭐. 그게 바로 진정성 맞나요? 버스 지나간다면 흔들어봤자 의미 없어요. 2013년식 13만 9천 킬로에 외관이야 뭐 조금씩 뭐 중고차니까 가성비 좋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토요일날, 하여튼 주말 비가 전국적으로 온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수원하고 화성은 좀 그친 것 같은데 좋은 주말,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